자, 이제 이 번에서 sumif라는 함수를 배울 거예요. sumif에서 여기 세 개가 나와 있는데 다 필요 없고요. 여기 첫 번째 것만. 첫 번째 것만 일단 정리를 하고 문제 풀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 겁니다. 레인지라는 단어고요. 레인지라는 단어는 함수를 어, 다룸에 있어서 상당히 꽤 자주 나오는 그러한 함수가 아, 단어가 되겠습니다. 함수가 아니고 단어. 그래서 레인지는 저희 나라 말로 풀면 범위 이런 뜻이 되고요. 아, 우리가 배우게 될 sumif에서는 조건의 범위를 드래그할 예정입니다. 아, 드래그하시오 이런 얘기예요. 간단하게 얘기하면 드래그하시오. 아, 저희 나라 말로 하면 범위 이런 얘기고요. 조건이 들어가 있는 범위를 드래그 하실 겁니다. 요 단어, 어, 단어. 이번 시간엔 단어 하나만 암기하시면 돼요. 단어 하나만 우리가 잘 익혀두자. 단어 하나만 잘 익혀두자. 자, 정리하셨으면 저희 문제를 통해서 한번 sumif라는 함수를 익혀볼게요. 자, 이번 문제부터는 아, 지난번에 데이터베이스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어, 라운드랑 결합, 그러니까 두 개의 함수를 같이 겹치는 아, 이러한 문제를 저희가 풀도록 할 겁니다. 얘가 이제 함수에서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이번 문제에서는 라운드도 안 배웠고 sumif도 안 배웠기 때문에 sumif를 먼저 하고 라운드와 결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sumif는 여러분 음, 아까 설명해드렸지만 if, if 때문에 조건이 주어져요. 그래서 이 문제는 지금 보시면 구분이 체육. 그래서 체육이라는 조건이 주어졌고요. 체육이라는 조건을 만나게 되면 판매 총액의 합계를 계산하시오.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. 자, 는 sum if 더블 클릭 fx.
자, 조금 전에 레인지라는 단어를 아셔야 돼요. 이렇게 얘기했잖아요. 자, sumif는 보시는 것처럼 칸이 세 칸입니다. 세 칸 다 채우셔야 되고요. 레인지, 아까 제가 범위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. 근데 첫 번째 칸에서 레인지가 나오고 세 번째 칸에도 레인지가 나와요. 자, 첫 번째 칸에 있는 레인지는 두 번째 칸. 자, 우리 요 단어 많이 본 단어죠. 자, 이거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, 여러분? 조건이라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 함수를 제외한 나머지 함수들은 조건만 들어가면 돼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조건이 여기 있고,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 레인지는 이 조건의 범위를 얘기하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세 번째 칸에 있는 요 레인지는 달라요. 무슨 얘기예요? 앞에 sum이 붙었잖아요. Sum. Sum이 무슨 얘기예요? 합계. 그래서 레인지. 합계의 범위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. 드래그 하시오는 같은데 첫 번째 칸에 있는 레인지는 조건의 범위, 두 번째 칸에 포함해야 되는 드래그고, 세 번째 칸에 있는 레인지는 드래그 하시오는 같은데 무슨 드래그? 합계, sum에 대한 드래그를 의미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요거를 적용을 시켜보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문제의 조건이 지금 체육이에요, 여러분. 그래서 체육이 여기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요. 즉 체육이 포함되어 있는 범위 드래그, 레인지니까요. 조건의 범위 드래그. 이 조건 범위 잡으실 때 여러분 단 이 제목은 안 들어가요. 어, 제목 넣으시는 거 아니에요. 체육부터 미술까지 드래그. 자, 조건이 체육이라고 그랬어요. 글씨로 체육이라고 쓰셔도 되고요. 셀에 체육이 있으면 그냥 찍으셔도 되고 크게 상관은 없으세요. 자, 세 번째 칸에 sum range 합을 구할 범위. 자, 이 문제에는 합 구할 범위가 어디예요? 판매총액이니까 여기 판매총액 케이 삼부터 구까지 드래그. 요렇게 하시면 완성.